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자타공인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감독 알렉스 퍼거슨. 하지만 이 명장 감독에게도 크게 지는 경기가 존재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퍼거슨 감독 최악의 패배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2000년 이후로 3골차 이상의 패배 경기들로 정리하였습니다. 10위는 2007년 챔스 4강. 맨유는 역대 챔피언스리그에서 2007년까지 AC밀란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57-58 시즌, 68-69 시즌 각 준결승전과 2004-2005 시즌 16강전에서 맞붙었지만 웃는 쪽은 언제나 AC밀란이었습니다. 복수심에 들끓었던 2006-2007 챔스 준결승전에서 홈경기 3대2 선승에도 불구하고 어웨이에서 3대0 완패를 당하며 AC밀란에게 결승행 티켓을 헌납했습니다. 카카에 의해서 맨유의 중원은 초토화되었고 전반 11분 만에 선제골을 먹힙니다. 퍼거슨 감독은 후반 루이 사하를 투입하며 승부수를 띄웠지만 오히려 투입 1분 만에 질라르디노에게 쐐기골을 허용, 결승행 티켓을 내주었고 이 대회에서 AC밀란은 우승컵을 안았습니다. 9위는 2009년 리버풀전. 2008-2009 시즌 프리미어리그 28라운드에서 토레스와 제라드 그리고 아우렐리우와 도세나에게 연속골을 내주면서 1대4로 역전패당합니다. 이는 이해 시즌 맨유가 리그 10라운드 헐시티와의 경기에서 4대3으로 승리할 당시 3실점을 한 뒤로 가장 많은 실점이었습니다. 리버풀은 이때 맨유에게 매우 강했는데 맨유의 시즌 전체 5패 중 2패를 리버풀이 안긴 것이었습니다. 맨유의 12연승은 여기서 끊겼고 홈 첫 패였습니다. 비디치가 후반 21분 퇴장을 당하지 않았더라면 이후 2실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날 맨유는 EPL 출범 이후 리버풀전에서 가장 큰 점수로 패한 치욕적인 날이 되었습니다. 8위는 2006년 첼시전. 37라운드 당시 1위 첼시는 조콜, 드록바, 로벤 삼각편대를 내세웠고 에시앙, 램파드, 마케레레라는 극강의 중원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시즌 확실한 중앙 미드필더의 부재로 어려움을 겪었던 맨유는 경기 초반부터 첼시의 강한 압박 수비에 막혀 위축된 모습을 보입니다. 맨유는 첫 실점을 너무나 빠른 시간에 허용했습니다. 맨유가 후반 들어서 공격의 수위를 올렸지만 두터운 첼시의 수비진을 좀처럼 허물지 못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맨유는 에이스 루니가 부상을 당해서 들것에 실려나가는 악재까지 맞이해야 했습니다. 이 경기 대패로 맨유의 리그 우승 꿈은 물거품이 됩니다. 7위는 2000년 뉴캐슬전. 당시 맨유의 미드필더 라인업은 베컴, 긱스, 로이킹, 스콜스로 이루어지는 황금 중원이었습니다. 던컨 퍼거슨의 골이 터지고 난 뒤 맨유는 따라갈 수 있었지만 로이킨이 후반 64분 경고 누적으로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앨런 시어러에게 두 골을 연이어 얻어맞으며 대패했죠. 당시 리그 1위를 질주 중이던 맨유로선 큰 충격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뉴캐슬이 우승 경쟁팀도 아니고 리그 13위에 그친 팀이었기 때문이죠. 시어러는 두 골뿐만 아니라 도움까지 기록해 사실상 맨유는 시어러 한 명에게 박살이 났다 봐도 무방했습니다.
6위는 2001년 첼시전. 로랑 블랑, 웨스 브라운, 필 네빌 3명의 3백 수비는 하셀바잉크, 구드욘센에게 영혼까지 털립니다. 뒷공간 후벼 파기의 장인 라니에리 감독은 후반 80분부터 한 명씩 교체 카드를 꺼내며 적절히 시간 지연까지 발휘, 대승을 거둡니다. 이 당시 맨유는 골키퍼 문제를 심각하게 앓고 있었죠. 보스니치, 반더고가 너무나 불안했던 모습을 보였고 2000년부터 데려온 바르테즈 역시 퍼거슨 감독을 만족시켜주지 못했습니다. 한편 첼시는 맨유와의 경기 전까지 리그 7위 이상을 못 가다 이 승리를 기점으로 리그 6위권까지 도약합니다. 첼시는 이 경기를 기점으로 모든 게 바뀌었는데 이 전까지 14경기에서 8번이나 무승부를 거둔 팀이 나머지 23경기에서 5번만 비기며 확실히 공격력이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구드욘센이 맨유전 이후 풀타임 첼시의 주전 선수로 올라섰기 때문입니다. 5위는 2012년 뉴캐슬전. 2011-2012 시즌 프리미어리그 20라운드 뉴캐슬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자책골을 포함 0대3으로 대패합니다. 그동안 치명적인 맨유의 중원 약점이 그대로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전 경기에서 꼴찌 블랙번에게 충격에 3대2 패배를 당했던 맨유는 뉴캐슬전마저 중원 싸움에 밀린 끝에 2패를 당했습니다. 요한 카바예와 티오테가 버티는 뉴캐슬의 강한 압박에 고전을 면치 못하며 중원 싸움에서 밀리다 보니 최전방 공격수 베르바토프와 루니 역시 위협적인 움직임을 펼쳐 보이지 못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 3골을 얻어맞은 것은 빅4 외에 7년 만의 일이었죠. 4위는 2004년 맨시티전. 당시 리그 15위의 약팀이었던 맨시티가 경기 시작 3분 만에 로비 파울러의 골로 흐름을 가져옵니다. 맨유는 긱스, 플래처, 스콜스, 니키 버트, 호날두 5 미드필더 전략을 들고 나왔다가 제대로 말립니다. 리버풀에서 천재적인 골 능력을 가졌던 로비 파울러는 맨시티 이적 후에 솔솔이 골을 넣어주었는데 맨유와의 경기에서 대승의 포문을 연 것입니다. 그동안의 슬럼프를 벗어나 이때부터 득점포가 살아나 다음 시즌 팀 내 득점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3위는 2009년 풀럼전. 2009-2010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8라운드 풀럼 원정에서 맨유는 데니 머피, 바비 자무라, 데미안 더프에게 연속골을 내줘 0대3으로 무릎을 꿇습니다. 맨유가 무득점 3골차 패배를 당한 것은 2007년 5월 챔스 준결승 이후 2년 7개월 만이었죠. 캐릭, 플래처, 드라에로 이루어진 3백 센터백으로 나왔고 거의 쓴 적 없는 3-5-2 전술이었습니다. 맨유의 문제는 미드필더들의 수비수 출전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전 수비수 부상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었지만 이 퍼거슨 감독의 계책은 팀을 완패로 이끄는 주 요인이 됩니다. 오죽했으면 경기가 끝난 후 퍼거슨 감독은 선수들에게 미안할 정도로 감정을 느낀다 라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2위는 2005년 미들즈브러전. 미들즈브러는 전반부터 맨유를 요리해 나갑니다. 미들즈브러는 수비의 핵인 가레스 사우스게이트와 크로스 제조기 스튜어트 다우닝이 부상으로 나란히 결장, 정상 전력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미들즈브러의 지휘봉을 잡은 이가 맨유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스티브 맥클라렌 감독이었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는 1999년 맨유 트레블 당시 어시스턴트 코치였습니다. 맥클라렌은 5-3-2 포메이션을 사용하여 맨유의 중앙 공격수 반니스텔루이를 고립시키는 작전을 씁니다. 그와 동시에 오른쪽과 중앙을 장악하는 멘디에타의 능력을 극대화했죠. 이날 두 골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주도한 멘디에타는 이날 최고 평점인 9점을 기록합니다. 대망의 1위는 2011년 맨시티전. 끔찍한 경기였다. 축구 인생 최악의 패배다. 맨체스터 더비가 끝난 이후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2011-2012 시즌 리그 9라운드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한 명이 퇴장당하는 수적 열세 속에 맨유는 1대6 참패를 당합니다. 홈 19연승을 달리던 와중에 당한 리그 첫 패였죠. 맨시티가 맨유와의 리그 경기에서 6골을 넣은 것은 1926년 1월 6대1 승리 이후 무려 85년 만이었습니다. 마리오 발로텔리에게 2골, 아게로 에딘 제코, 다비드 실바에게 연속골을 얻어맞고 무너지고 맙니다. 아스날을 상대로 원정에서 8대2라는 기록적인 대승도 거두었던 맨유는 두 달 만에 안방에서 똑같은 굴욕을 지역 라이벌 맨시티에게 당합니다. 승점 6점짜리 경기가 될 것이라고 얘기했던 퍼거슨 감독의 말처럼 이 경기는 리그 우승의 향방을 가른 경기였고, 이 승리로 맨시티는 맨유를 따돌리고 리그 우승을 44년 만에 이루어냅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기술적으로 완전 무결한 선수로 마라도나조차 자신과 비교하지 말라고 했던 유일무이했던 존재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